자, 지금 우리가 주방에 있는 도면, 주방 하부에 지하실이 있는 도면을 그려볼 건데요. 자, 지금 잘라진 부분을 이 부분을 자른 거예요. 이 부분을 잘랐을 때 중단열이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가 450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800이라는 가정하에서 작업을 시작해 볼 겁니다. X자가 있기 때문에 이 밑에 하부에 지하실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 위쪽에 보시면 계단이 있는데 계단이 지금 잘렸어요. 제가 캡처를 하다 보니까 계단이 있어서 이쪽을 문을 열고 내려가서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 그런 도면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심선에서부터 4500을 띄워야지 작업이 시작되겠죠. 자, 그러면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로, 세로선, 그리고 가로선은 역시 말씀드린 대로 가로선이 좀 위로 올라가야죠. 지하실을 할 거니까. 자, 이렇게 돼 있는 가로선. 첫 번째 가로선은 노란색, 우리 GL선이죠. 그리고 세로선 같은 경우에는 1.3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면이 그려질 것이고요. 자, 지금 주방에서 가로질러서 이쪽에 창문이 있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창문이 있었죠. 창문을 가로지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위에 선 먼저 해볼게요. 옵셋. 주방은 450이죠. 계단이 두 계단이었으니까 450 위로 올렸고요. 자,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쪽 200, 200 이렇게 나와질 거예요. 자, MA 이용해서 이렇게 바꿀 것이고요. TR 엔터. 자, 여기서부터 나가는 이 선은 필요 없고 여기서부터 이쪽 선이 필요 없겠죠. 여기가 방이고 여기가 밖이니까. 자, 이렇게 올라가진 상태에서 offset 1200 두 번, 한 번, 두 번. 자, 이 두 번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부터 창문이 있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창문이 있고 여기까지는 그냥 벽돌이죠. 단면으로 보여지는 벽돌. 자, 그리고 나서 offset 190, 여기서부터 190, 그 다음에 120. 자, 이건 왜 그런지 아시죠? 단열재 120이고 여기가 190이고, 그리고 offset 150을 이렇게 내릴 거예요. 그래서 선정리를 해야 되겠죠. TR 엔터해서 여기 선정리 하시고, 그 다음에 일단 요거 노란색 먼저 자를게요. 자, 요렇게 꺾어지도록 작업을 했고요. 자, TR 엔터해서 여기서 나가는 이 선도 필요 없고 여기도 필요 없죠. 자, 요렇게 잘라진 선 만들고요. 아까 120선을 제가 지웠으니까 다시 한번 120선 놓을게요. TR 엔터해서 여기서 올라가는 선 두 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창문을 집어넣기 위해서 여기 그 창대돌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offset 122번이라 그랬죠. 제가 한 번, 두 번. 첫 번째 120선은 그냥 올라가는 선이기 때문에 TR 엔터에서 일단 요 선은 필요 없, 여기는 계속 철근 콘크리트가 그대로 철근 콘크리트가 올라가거나 벽돌이 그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질 것이고요. 벽돌이 여기까지는 똑같이 올라갑니다. TR 엔터에서 이 선을 기준으로 여기까지는 벽돌이 똑같이 올라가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꺾어질 거예요. 이렇게 꺾어지기 때문에 TR 엔터에서 이 부분은 필요가 없죠. 자, 이 부분 필요 없고, 자, 벽돌을 여기서 두 장을 집어넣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단열재 선을 넣어도 되기 때문에 이 선을 지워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되는데, 기왕이면 여기까지만 단열재를 해서 단열재가 이 위로는 안 보이게 이렇게 벽돌을 마감해야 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게 깔끔하게 떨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작업하셔서 준비는 다 됐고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이제 마무리 선 정리 한번 더 해야 되겠죠. 요 선 기준으로 얘는 필요 없으니까 요렇게 꺾어져서 120이 한 번, 두 번 있었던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가 되겠죠. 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 다 할 줄 아시니까 그렇게 빨리빨리 진행을 했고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 위에는 필요 없으니까 자른 단면으로만 표현되게끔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중심선은 약간 더 밖으로 나오게 할게요. 자, 아까 offset 4500이라 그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500. 그 지하실이 있는 선까지가 4500입니다. 그래서 offset 4500을 이쪽으로 보낼 거고요. 안쪽에 있는 요 벽재는 내벽이잖아요. 내벽이니까 190 나누기 2가 되겠죠. offset 190 나누기 2를 해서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를 보내줘야지 내벽선이 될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위에 부분은 선을 정리를 할게요. 우리한테 중요한 건 지금 제 지하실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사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일단 우리 온수 파이프 들어갔던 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offset 100을 내려서 온수 파이프를 그렸죠. TR 엔터에서 이 부분을 좀 잘라낼게요. 우선은 이 부분만 그릴 거니까 TR 엔터에서 역시 이 부분 잘라내고요. 자, 일단 100 내렸고요. offset 50, 질석보온재 부분이죠. 자, 질석보온재 부분 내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바닥 부분에 단열재가 있는데 여기서는 바닥 부분에 단열재가 들어가지 않고요. 바로 철근 콘크리트가 들어가져요. 철근 콘크리트가 들어가진 상태에서 요 철근 콘크리트 요 선, 요 아랫부분의 선이 지하실의 천장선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체 트림 잡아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철근 콘크리트니까 이렇게 뚫어줘야 되겠죠.
자, 온수파이프 마감 먼저 해볼게요. Offset 50, 이쪽 하나, 이쪽 하나. 자, 이렇게 해서 fillet multi. 자, 이렇게 하셔서 만들고요. 이 부분 밀어 시킬게요. MI enter 하셔가지고 가운데 기준으로 반대쪽으로 밀어 시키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이 이쪽으로 옮겨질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offset 125. 왜 125인지는 지난번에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그쵸? 자, 그리고 offset 50. 자, 요 부분에서 반지름 12.5 그리고 지름 50 밖으로 5 빼서 TR 엔터해서 이 원 밖으로 나가는 선들은 잘라버리고요. 자, 이 원 지우면 이렇게 열십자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게 나오는데, 정확하게 선을, 색깔을, 타입을 바꾸고 작업하는 게 아무래도 편하겠죠. 자, 이렇게 타입 자체를 바꾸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offset 250 해서 세로선 하나를 띄우고요. 자, 얘를 복사해서 이쪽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인 이용해서 L enter 하셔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 하나 긋고요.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 하나 긋는데, 이 선은 원래는 노란색이 맞아요. 원래는 노란색이 맞는데 그래도 얇게 보여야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이기 때문에 파란색의 히든 선으로 이렇게 변형을 해서 만들어 주고요. 자, 우리가 500선을 끊었을 때 머릿속에서 짐작을 한번 해보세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면 충분해요. Hatch classic, 아니, Array classic. 자, Array classic 하셔가지고, 네, 개수는 1개, 배열 계열은 8개. 그냥 눈대중으로 잡은 거예요. 눈대중으로 하고, 4개, 8개 맞죠? 예, 잠깐 미리 보기에서 8개면 충분히 들어가잖아요. 엔터 하시면 눈대중으로 대략 8개 들어갔다는 거 확인하셨으면, 자, 무브에서 가운데 부분으로 딱 맞춰서 놔주시면, 이동해서 놔주시면 되고요. 그 밑에 거 해치. 자, 사용자 정의 각도 20에 간격 20, 그리고 spacing 간격 2중으로 두시고요. 객체 선택 하시고, 각도가 20이 아니라 45도, 제가 지금 실수했죠. 네, 45도 놓으시고, 자, 역시 마찬가지로 해치의 타입은 블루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블루 레이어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자, offset 10이나 20을 내려서 방바닥에 마감선 잡아주시고요. MA enter 하셔서 객체 선택으로 파란색이 없네요. 네. 파란색이 있긴 있는데 다른 색깔 히든선이나 뭐 이런 걸로 돼 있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놓고요. 위에 부분부터 정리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때 요 밑에 부분이 어떤 식으로 보여지는지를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확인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작업을 한 거고요. 지하실 천정의 층고는 최소가 2100이에요.
offset 2100. 여기 층고라는 건 천장에 닿는 부분부터 바닥까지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최소가 2100이라는 의미고요. 그 밑에 내려가는 것 역시 똑같습니다. 400, 50, 200. 자, 이렇게 내려가져요. 자, 여기가 지하실의 끝이고요. 그러면 이쪽으로 나가는 것도 역시 밑에 거랑 그 지난번에 만들었던 기초랑 똑같겠죠. 이쪽으로 200, 이쪽으로 200. 자, 필렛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쪽 선과 또 여기서부터 이쪽 선, 요렇게 이어지는 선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offset 100을 더해요. 기초 부분이랑 똑같다 그랬잖아요. 이쪽으로 100, 이쪽으로 100 요렇게 보내주고요. 다시 필렛 멀티 해볼게요. 필렛 멀티해서 이쪽으로 놓으시고 다시 여기서 요렇게 놓으시고, 자, 여기서 이렇게 놓으시고, 기초는 많이 그려봤기 때문에 이 모양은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특별히 막 이렇게 막 자세히 설명을 안 드려도 이해를 하실 거예요. 기초 부분은 똑같기 때문에. 자, 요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선정리만 하면 되는데요. 선정리를 여기서 빨리 할 때는 기준선을 어디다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기준선 잡는 거 주의하셔서 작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기준선 잡고 어떤 선 아래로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선들 있잖아요. 그 선들은 마지막 선을 기준선 잡아서 TR 시켜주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드래그를 해서 TR을 해주시면 마지막에 선 정리가 간단하게 이루어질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기초를 작업하는데, 요 기초는 기초판 두께가 두꺼워졌기 때문에 보통 통상적으로 기초판 두꺼워졌을 때는 여기에다가 그 bend up을 안 넣어요. 근데 제가 조금 이따 bend up을 넣는 타입을 하나 해볼 거예요. 그거는 bend up 넣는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리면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지하실부터 먼저 완료를 해볼게요. 자, 지하실부터 완료를 했을 때 우리 요 방수를 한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화장실에서 썼던 방수, 그걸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쉬울 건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여기가 땅이죠. 제가 지금 요 연장선 근, 요 하얀색이 땅이에요. 이 땅 아래로는 반드시 방수를 하셔야 돼요. 이게 지하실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거의 천정 끝까지 다 방수라는 의미죠. 또 하나 있어요. 자, 지하실 같은 경우에 땅 속에 묻혀 있잖아요. 제가 요선 괜히 지었네. 땅 속에 묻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되게 약해요. 제일 약하죠, 사실 이 부분이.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다가 우리 여러분들 필기하셨을 때 생각나는 단어가 하나 있을 거예요. 헌치라고요.
슬라브의 두께를 보강하기 위해서 이 슬라브 자체에다가 이렇게 매다는 형태의 보를 추가해서 설치를 하는데 그 보 이름이 바로 헌치예요. 이 헌치를 여기서 추가로 설치하는데 헌치의 크기를 말씀드리면 offset 위에 슬라브에서 500 엔터, 중간 슬라브 중심선에서부터 300 이렇게 보내셔서 필렛, 자, 이렇게 작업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필렛 이렇게. 자, 여기다 이제 찍어 드릴게요. 자, 위에 슬라브에서부터 여기까지 500, 그리고 이건 구조적으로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냥 아예 외워서 하는 게 요거는 조금 더 편해서 이렇게 작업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위 슬라브에서부터 500, 중심선에서부터 300 넣으면 헌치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쪽에다가 헌치를 넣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자, 한번 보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두께가 395고요. 여기서부터 여기 두께가 400이에요. 그러면 헌치를 넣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안 넣어야 되죠. 이쪽이 튼튼하잖아요. 이쪽이 약하고, 약한 부분에 대해서만 우리가 헌치를 집어넣은 거예요. 약한 부분에 대해서만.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가 강한데 여기에다가 헌치를 넣었다고 여기다 또 넣을 필요까지는 없다. 물론 넣어도 상관없어요. 넣어서 튼튼하게 구조를 작업해 주는 것도 상관없는데 얘가 400, 얘가 여기서 400이고 얘가 390 몇인데 굳이 헌치를 넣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점을 한번 가져봅니다. 자, 제가요 이거를 조금 바깥쪽으로 바꿀게요. 이 도면에 지금 방해가 돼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바꾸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지하층은 땅속으로 들어가는 지하층은 전부 다 방수 작업을 해야 된다 그랬죠. 옵셋 10으로 한 번, 두 번, 위에는 10 한 번, 자, 밑에는 벽과 바닥은 한 번, 두 번, 자, 이쪽도 한 번, 두 번, 자, 이쪽도 한 번, 두 번, 여기까지 한 번, 두 번, 헌치까지. 어차피 지하실에서 요 바닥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 얼마 안 돼요. 그러면 기왕이면 그냥 같이 방수하는 게 편하겠죠. 시공하는 것도. 자, 필렛 멀티 했어요. 자, 이렇게 서로 이어주고요. 자, 이렇게 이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이쪽 부분에서 마감을 지어주는 게 좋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인데요. 바깥쪽, 원래는 둘 다 노란 선이 맞아요. 근데 바깥쪽 선은 몰탈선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파랑색으로 가줍니다. 그래야지 노란색, 가운데 있는 노란색이 뚜렷하게 보여져요. 자, 이렇게 바깥쪽은 그래서 제일 가는 선을 쓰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선은 방수층의 표현을 위해서 히든으로 바꿀 겁니다. 자, 히든 선으로 바꿨죠. MA 합니다. MA에서 이 히든 선을 나머지로 전부 다 히든 선으로 바꿀 거예요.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바꿔서 지하실 표현을 했고요. 여기는 물론 당연히 철근 콘크리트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직교 표시하고 45도 놓고, 자, 맞죠? offset 10 두 번, 가운데 선 노란색, 끝에 선 파랑색, MA를 이용해서, 이건 이제 너무 많이 해보셨으니까 여러분들 굳이 제가 천천히 하든 빨리 하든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이해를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비율을 맞춰줘야 되는데요. 비율 같은 경우에는 복사해서 요렇게 3개 정도 가운데다 놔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머지는 복사해서 역시 마찬가지로 요렇게 하나 놓으시고, 요쯤에다가 서로 똑같이 안 해도 되니까 좀 헌치 있는 쪽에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고, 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또 복사를 해서 가운데 하나, 위에는 얇기 때문에 2개 정도, 이런 정도의 배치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렇게 해서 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하실 높이를 2400 이상 해도 상관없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2400 이상 올라갔을 때 자칫 보강 부분에서, 특히 헌치 부분에서 더 깊게 들어가면 토압은 그만, 토압이라는 건 흙의 압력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토압은 더 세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토압이 세졌다라는 건 헌치의 두께가 두꺼워져야 되기 때문에 2100 이상을 그냥 내려가지 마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역시 마찬가지로 offset 30, 잡석 기호죠. 30, 30 내리고요. 각도 극좌표 추적하기로 30도 놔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각도 60도.
그냥 위로 올릴게요. 트림 안 쓰려고 <laughs> 제가 거기서 좀 작업을 해보려고 그랬더니, 자, 요걸로 미러 하셔서 반대편으로 놓고 TR 엔터, TR 엔터. 왜 없어지지 자꾸? 지금 뭐 잘못하나 지금? TR 엔터 해서, 자, 여기 있는 거 복사해서 밑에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요. 자, 요건 이제 익숙해졌을 거라 생각합니다. MA 해서 모든 캐드가 그렇듯이 하나만 완벽하게 해놓으면 나머지는 다 복사를 뜨면 되기 때문에 하나만 완벽하게 돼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을 뒀잖아요. 뒤에 거 선택하시고 복사를 앞에 기준으로 두셔서 이렇게 두면 똑같은 간격으로 작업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하시고 이렇게 완성하시면 이제 얼추 여러분들이 지하실을 하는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구나라고 판단이 되실 거예요. 사실 지하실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기초를 해봤기 때문에 지하실 도면을 충분히 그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요렇게 지하실을 하나 그려봤고요. 요번에는 이 지하실을 그리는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가 하나를 더 응용을 해볼 건데요. 뭘 응용하냐면 bend up이라는 걸 해볼 거예요. Bend up. 자, 옆에다 똑같이 복사를 하나 할 건데, 이 bend up이라는 게 뭐냐면 구조적으로 제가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요렇게 생겨져 있는 요 부분이죠. 철근 콘크리트 부분. 요렇게 생겨져 있는 걸 땅으로 그대로 묻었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힘을 받는 데 있어서 가운데 이 부분이 되게 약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쪽에서는 수직으로 받아주는 기둥이 있고 옆으로 더 튀어나온 푸팅이 있어서 이쪽 부분은 튼튼해요. 근데 이 부분은 푸팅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면 힘을 요걸로 주석 작성해서 요걸로 그림으로 그려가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힘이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수직 하중이 이렇게 발생을 했을 때 여기에서는 푸팅이 있어요. 기둥도 있고 푸팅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강성이 조금 더 셉니다.
강성이 조금 더 센 상태인데 역시 슬라브기 때문에 전단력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크랙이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같은 힘을 받았을 때. 그랬을 경우에 이 부분에다가 힘을 더 받기 위해서 이 부분에 곡선을 줘서 이렇게 각도를 줘서 힘을 요렇게 하중을 옆으로 분산되게, 즉 이렇게 생겨져 있는 부분에서 지금 우리가 구조적인 선을 그리다 보면 이렇게 우리가 푸팅 나와 있는 힘을 받았을 때 이 부분에다가 힘을 이렇게 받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중을 내밀었을 때 여기다가 이렇게 각도를 주면 힘이 이렇게 받다가도 이렇게 전달이 된다라는 구조적인 힘을 나타내는 걸 bend-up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힘을 전달되게 하는 건데 이 bend-up의 특징이 전체 슬라브의 4분의 1 지점을 기준으로 45도 각도로 힘의 전달 방향을 꺾어주는 것, 이게 bend-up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초를 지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bend-up을 웬만하면 넣어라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시간이 남으면 bend-up을 넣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바로 지금 설명드렸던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재료 표시 잠깐 지우고요. bend-up을 넣어볼게요. 지금 여기서부터 400인데 offset을 50씩 위로 하나씩 올려요. 위로 하나씩 올리고 라인을 긋습니다. 가운데 기준으로 선을 하나 긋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인지 우리가 4500이긴 했죠. 여기서부터 4500이긴 했는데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왜냐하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크기가 다르니까. 4250이잖아요. 4205잖아요. 이런 경우에 분할하기 어려우니까 그냥 선 하나 그어서 여기다가 가운데 선을 하나 더 긋고요. 요 선 지금 중복적으로 그었기 때문에 지워버릴게요. 자, 지워버린 상태에서 여기에서 자, 객체 스냅 그 극좌표 추적하기를 45도로 이렇게 꺾어요. 45도로 꺾고 offset 50, 50 하시고 200. 자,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가게끔 변경을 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필렛 멀티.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습니다. 다시 밑에 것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고요. 위에 거 먼저 할 거예요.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트림으로 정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여기, 여기, 여기를 정리하십니다.
지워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죠. 힘을 받아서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로 꺾어서 bend up 시킨다는 거예요. 이 의미가. 그래서 이쪽 도면을 그리기 전에 보통 반대편 먼저 작업을 해서 90도로 이렇게 뒤집어서 bend up 작업을 하죠. 자, 필렛. 이 bend up은 지금 꼭 우리가 전산응용 대비를 해서 작업을 하고 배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반적인 우리가 얘기하는 실무에서 쓴다는 그 온통기초 있잖아요. 그 온통기초가 전부 다 이런 bend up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땅 주변을 더 깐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bend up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 구조적인 의미를 같이 기억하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 실무에서 온통기초 옆에 사각 테두리 부분을 이렇게 깔 거예요. 그럼 이걸 도대체 왜 까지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이게 바로 bend up의 구조적인 부분을 기초에 원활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bend up 작업을 하는데, 꼭 기억하셔야 될 게 bend up은 전체 슬라브의 4분의 1 지점에다가 작업을 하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기억하시면 bend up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지금 기초를 두 가지 타입으로 해봤는데 이렇게 작업을 해서 우리가 마감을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지하실이라는 거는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방수다. 특히 액체 방수가 3차 이상이어야 한다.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액체 방수 위에 시트 방수를 한번 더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전산응용 건축제도를 하기 위해서는 그 이상 뭐 방수 방법, 현대식의 방수 방법은 더 넣지 마시고요. 그냥 이 정도 선에서만 작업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신 이 지하실 작업은 최소 10번 작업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시험 문제 지하실이 나온다라는, 반드시 지하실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 안 나온다는 보장도 없어요. 요즘 들어서는 근래 들어서 지하실 나오는 건 잘 못 보긴 했습니다만 지하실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그쪽 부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까 부엌으로 돌아갔을 땐 이 부분이 아니죠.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서 offset 100 내려갔죠. 온수파이프 부분. 자, 그 다음에 offset 50. 자, 질석 부분 이제 내렸죠. 그리고 슬라브 두께 150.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서 offset 2100을 내려야지만 지하실 부분이 나타날 것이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잡고요. 스트레치로 이어볼 거예요.
지하실이 있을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 아까 우리 그 도면상에서는 지하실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보여지고요. 이 부분은 당연히 없죠. 지금 이 부분은 없고, 여기에서 뭐 지하실이 4500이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4500 한번 띄워볼게요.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4500이다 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 부분의 스트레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500 이상이 나가 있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offset 190 나누기 2에서 내벽 가운데 이렇게 되어져 있을 거고요. 이쪽 부분은 당연히 아까처럼 헌치가 돼 있겠죠. 이렇게 돼 있고, 이쪽 부분은 아까처럼 헌치가 돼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offset 10 두 번 하셔서 한 번, 두 번. 맨 위에 천장은 몰탈 마감만 되니까 당연히 한 번만 돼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된 다음에 우리 지하실 마감, 히든선으로 해서 지하 마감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작업이 돼서 지하실이 보여지는 게 아까 우리가 보였던 주방 단면에서 주방에 지하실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만 지하실이 있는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